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에 해당되는 이 내용들만 잘 이해해 두셔도 이번 강의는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조건에 맞는 개수를 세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제 파일을 열어보면 A열에서 E열까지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엑셀에서 사용자가 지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값을 counting하는 함수로서 대표적인 함수는 count 함수가 있습니다. count 함수는 자료 중에서 숫자 데이터를 counting 해줍니다. 엑셀에서 counting을 할 수 있는 함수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count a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a는 count all을 줄여서 부르는 이름입니다. 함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숫자뿐만 아니라 문자를 비롯한 모든 정보를 다 counting을 해줍니다. count blank라는 함수도 있습니다. count blank 함수는 공백값을 counting 해줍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조건을 부여를 해서 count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함수는 count if 함수입니다. count if 함수는 if라는 조건 부분이 붙어 있기 때문에 지정한 조건을 충족하는 데이터의 개수를 counting 해줍니다. 이때 지정한 조건은 한 개까지 줄 수 있습니다. count ifs라는 함수도 있습니다. count if 함수는 조건을 counting하는 것은 맞는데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아마 백이십칠 개까지인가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 count ifs 함수는 엑셀 이천칠 버전부터 지원이 되는 함수일 겁니다. count와 관련해서 이렇게 몇 가지 함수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풀어볼 과제는 범위 일에서 숫자 값이 들어있는 셀의 개수를 세는 문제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을 드릴 때 지정한 영역에서 숫자를 counting할 때 사용하는 함수는 count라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용할 함수로는 count 함수가 되겠죠. 아이 삼 셀을 선택하고 수식을 입력합니다.
등호를 입력하고 count하고 괄호를 연 다음에 count 함수는 인수로서 value, 즉 값을 지정을 하면 됩니다. 이때는 범위 일에서 값이 들어있는 영역인 에이삼에서 에이이십이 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간단하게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count 함수는 숫자 값만 counting 한다고 소개를 드렸죠. 그래서 지정한 영역에서 숫자 값은 에이육 셀, 십삼 셀, 십구 셀 이렇게 세 개의 셀이 맞습니다. 그래서 결과값은 삼을 돌려주는 겁니다. 두 번째로 counting할 조건은 범위 일에서 값이 들어있는 셀의 개수를 세는 겁니다. 숫자든 문자든 구분하지 않고 데이터가 들어있으면 무조건 세주는 함수는 count A, count all 함수가 되겠죠. 아이 사 셀을 선택한 다음 count A 괄호를 열고 마찬가지로 범위를 에이삼에서 에이이십이 셀까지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엔터. 숫자뿐만 아니라 문자까지 모두 counting을 하니까 일곱 개가 맞습니다. count A 함수는 숫자와 문자뿐만 아니라 공백 문자도 counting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사 셀에 지금은 아무 내용이 없기 때문에 counting을 할 때 빠집니다만 공백 문자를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값이 팔로 바뀌었습니다. 빈 문자열도 counting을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정한 조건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공란을 표기하도록 만들어둔 수식이 들어있는 경우에도 counting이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사 셀에 있는 내용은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주겠습니다. 다시 칠로 돌아갔죠. 세 번째 조건은 범위 일에서 공백 셀의 개수를 세주는 겁니다. count 함수 중에서 count blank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죠. 아이 오 셀을 선택하고 등호를 입력한 다음 count하고 b까지만 치면 아래쪽에 함수 이름이 나타납니다. count blank라고 다 칠 필요 없이 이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기만 하면 바로 나머지 함수가 채워집니다. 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count blank 한 다음에 범위는 에이삼에서 에이이십이 셀까지를 지정하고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지정한 영역에서 아무 값이 들어있지 않은 빈 셀은 십삼이라는 결과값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count blank 함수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보이는 셀뿐만 아니라 화면에 보이진 않지만 공란이나 수식에 의해서 공백이 표시되어 있는 셀의 경우도 counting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에이사 셀을 선택한 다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빈 문자열을 입력한 다음 엔터키를 누르면 count A 함수의 결과 그리고 count blank 함수의 결과가 이렇게 변하게 됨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에이 사 셀의 값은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주겠습니다. 완전하게 빈 공간으로 만들어 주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count A 함수, count blank 함수의 결과가 다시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delete 키를 눌렀습니다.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함수를 이용해서 수식을 작성할 때 함수의 인수로 사용되는 범위를 마우스로 일일이 드래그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이름을 정의해 두고 이용하면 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C열에 있는 데이터와 D열, E열에 있는 데이터를 각각 지역, 직급, 이름이라는 이름을 정의해 두고 수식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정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씨삼에서 씨이십이 셀까지를 범위를 지정하고 이 영역은 지역이라는 이름을 주겠습니다. 이름을 정의할 때는 워크시트 왼쪽 위에 있는 이름 상자를 클릭한 다음 지역 이렇게 이름을 입력한 다음 엔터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지역이라는 이름이 부여가 되었습니다. 디삼에서 디이십이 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하고 이름 상자를 클릭한 다음 직급이라는 이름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직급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름이라는 이름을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이름 반복되니까 좀 헷갈릴 수가 있겠군요. 이름을 성명이라고 바꿉니다. 이삼에서 이이십이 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하고 이름 상자를 클릭한 다음 성명이라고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이름을 정의를 하였습니다. 정의된 이름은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느냐 하면 수식 탭의 정의된 이름 그룹에서 이름 관리자 명령을 클릭합니다. 이름 관리자 대화 상자를 보면 성명, 지역, 직급, 조금 전에 정의된 이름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범위를 지정하고 이름 상자를 이용하지 않고 이름 관리자 대화 상자를 통해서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한 다음 이름을 정의해 줄 수도 있습니다. 원리는 같기 때문에 한번 직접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역이 서울인 자료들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중에서 서울이라는 특정한 조건이 들어가죠. 다섯 가지 종류의 카운트 관련된 함수 중에서 조건이 들어가는 함수인 count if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아이 육 셀을 선택한 다음 등호 표시를 하고 count if 그리고 괄호를 열어줍니다. count if 함수는 두 개의 인수를 가집니다. 레인지는 조건을 구할 범위를 의미를 하고 criteria는 카운팅하고자 하는 조건을 의미합니다.
범위를 지정할 때 조금 전까지는 이렇게 마우스로 범위를 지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름을 정의하고 입력하면 좀 더 편하다고 소개를 해드렸죠. 지역이라는 이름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레인지 인수 부분에 지역이라고 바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콤마를 하고 지역이 서울인 데이터를 찾으면 되기 때문에 인용부호를 한 다음 서울 그리고 인용부호를 닫고 괄호도 닫아주겠습니다. 엔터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결과값으로 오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지역이라고 이름 붙인 영역 중에서 지역명이 서울인 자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맞죠. 다음으로 지정할 조건은 지역이 서울 또는 부산인 자료들의 개수를 구하고자 합니다. 특정한 조건을 지정을 해서 카운팅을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count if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예제와 같은 이런 종류의 과제를 현업에서 맞닥뜨리게 되면 의외로 꽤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곤 합니다. 일단 지역이 서울인 자료를 구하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했습니다만 count if 괄호를 열고 레인지는 지역이라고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콤마를 하고 인용부호를 한 다음 서울 그리고 괄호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지역이 서울인 자료가 구해지죠. 더하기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count if 그리고 괄호를 열어줍니다. 레인지 인수는 지역이라고 입력을 하면 되고 콤마를 한 다음 조건을 부산이라고 입력한 다음 인용부호와 괄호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수식이죠. 약간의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범위 이에서 값이 양수인 자료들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떠한 조건이 주어진 상태에서 카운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count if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아이 팔 셀을 선택한 다음 등호 표시를 하고 count if 괄호를 엽니다. 비삼에서 비이십이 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하고 콤마를 합니다. 조건 부분은 인용부호를 한 다음 양수라는 것은 영보다 큰 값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크기를 영 이렇게 한 다음 인용부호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결과값은 팔, 즉 여덟 개라고 합니다. 비삼 셀, 비육, 십, 십이, 십육, 십칠, 십팔, 이십, 여덟 개가 맞습니다. count if 함수에서 조건을 지정할 때 어떤 형식을 이용했는지 눈여겨봐 두시기 바랍니다.
바로 위에서 지역이 특정한 지역인 경우에 조건을 줄 때는 인용부호를 한 다음 서울, 부산 이런 식으로 인용부호 안에 문자열을 그대로 기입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조금 전의 COUNTIF 수식에서는 조건 부분에 등호 또는 부등호와 숫자 값을 같이 조합한 형태로 이용을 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수를 구하기 위해서 기준이 되는 값인 영을 특정한 셀에 입력을 합니다. 그런 다음 이 수식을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조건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등호 표시를 하고 COUNTIF 괄호를 열어줍니다. 범위는 마찬가지로 비삼에서 비이십이 셀까지를 지정을 하면 되겠고, 콤마를 한 다음 인용부호를 하고 크다에 해당되는 부등호를 입력한 다음 인용부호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숫자 값이 들어있는 셀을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 이렇게 해도 결과는 이전과 마찬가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COUNTIF 함수에서 조건식을 만들 때 사용하는 세 가지 형식에 대해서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름 중에서 성이 김씨인 사람을 구하고자 합니다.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자료를 counting해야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COUNTIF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아이 구 셀을 선택한 다음 등호 표시를 하고 COUNTIF 괄호를 열어줍니다. 이름에 해당되는 이름을 아까 성명이라고 주었었죠. 성명하고 콤마를 합니다. 성이 김씨인지 여부를 파악하기 위한 조건식은 인용부호를 한 다음 김 그리고 별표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김으로 시작되는 모든 문자열을 counting할 수 있게 됩니다. 인용부호와 괄호를 닫은 다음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결과값으로 오를 돌려줍니다. 확인을 해보면 김민준, 김수연, 김동현, 김미래, 김종환 다섯 명이 맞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름 가운데에 현자가 들어가는 사람의 수를 counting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COUNTIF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아이 십 번 셀을 선택하고 수식을 작성하겠습니다. COUNTIF 괄호를 연 다음 범위는 성명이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콤마를 하고 조건을 지정하기 위해서 인용부호를 한 다음 이름에 현이 들어가는 문자를 찾기 위해서는 별표, 현, 그런 다음에 뒤쪽에 별표를 다시 한번 입력을 하고 인용부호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름 가운데에 현자가 들어가거나 현으로 시작되는 성씨까지도 같이 찾아주게 됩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사라는 결과값을 구해주고 있습니다. 자료 중에서 강현우, 이현준, 곽도현, 김동현 이렇게 해서 네 명이라는 결과값이 구해진 겁니다. 다음 과제는 지역이 서울이면서 직급이 과장인 자료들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지역과 직급에 대해서 특정한 조건을 부여를 하기 때문에 조건이 두 개가 되죠. 따라서 적용할 함수는 COUNTIFS 함수가 되겠습니다. 수식을 작성할 아이 십일 셀을 선택한 다음 COUNTIFS 그리고 괄호를 엽니다. COUNTIFS 함수의 인수는 범위 일 조건 이 그리고 범위 이 조건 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인수가 서로 쌍으로 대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서울이면서 과장에 해당되는 자료를 세야 되는데 일단 서울에 해당되는 자료를 세기 위해서는 criteria range 일, 즉 첫 번째 범위에 해당되는 인수가 지역이겠죠. 지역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정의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콤마를 하고 지역이 서울인 데이터를 구하기 위해서 조건을 인용부호를 한 다음에 서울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콤마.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조건에 해당되는 인수를 지정을 한 겁니다. 두 번째 조건을 지정을 하기 위해서 두 번째 조건은 직급이 과장인 데이터를 카운팅을 해야 되죠. 직급이라고 이름을 지정을 해 주었기 때문에 직급이라고 그대로 입력을 하면 되고 콤마를 한 다음 인용부호를 하고 과장 그리고 인용부호와 괄호를 닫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서울이면서 과장에 해당되는 데이터는 두 개가 있다고 합니다. 보게 되면 삼 행의 경우에는 서울이면서 대리이기 때문에 해당이 되지 않고 칠 행도 서울이면서 사원이니까 해당이 안 되죠. 십 행도 마찬가지고 열네 번째 행이 서울이면서 과장, 그리고 열아홉 번째 행이 서울이면서 과장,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데이터가 해당이 됩니다. 이해를 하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OUNTIFS 함수는 여러 개의 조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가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복잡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두 개씩 쌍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범위 일, 조건 일, 그 다음에 직급이 범위 이, 조건 이, 이렇게 두 개씩 쌍으로 이해를 하시면 이해하기가 조금은 빠르겠습니다. 열 번째, 오늘 마지막으로 해결해 볼 과제는 지역 중에서 고유한 항목들의 개수를 카운팅하는 과제입니다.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어느 정도 엑셀을 사용할 줄 아는 사용자라면 웬만큼 해결을 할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열 번째 심화 과제의 경우에는 엑셀을 웬만큼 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조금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함수는 SumProduct 함수와 COUNTIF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SumProduct 함수의 경우에는 함수의 인수로서 배열을 전달받아서 처리를 해줍니다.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SumProduct 함수와 관련해서는 영상 상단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십이 셀로 가서 등호 표시를 하고 SumProduct 괄호를 열어줍니다. 일 나누기 COUNTIF 괄호를 한 번 더 열어줍니다. COUNTIF 함수의 레인지 인수로는 지역이 들어있는 씨삼에서 씨이십이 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합니다. 우리는 앞에서 이 지정된 영역에 지역이라는 이름을 입력했기 때문에 마우스로 범위를 지정을 하는 순간 지역이라고 이렇게 바뀌어버렸죠. 콤마를 한 다음 마우스로 범위를 다시 한번 같은 이 범위를 지정을 해도 되고 바로 지역이라고 입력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괄호를 한 번, 두 번 닫아서 SumProduct에 대한 괄호도 닫아줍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육이라는 결과값을 구해줍니다. C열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중복되지 않은 고유의 값은 서울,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제주 이렇게 해서 육이 맞죠. 자, 이 수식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NTIFs 함수의 범위와 조건에 해당되는 인수를 이렇게 같이 입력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수식 입력줄에서 COUNTIF 그리고 지역, 지역 이 부분을 괄호까지 포함해서 범위로 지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 중간 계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에프 구 키를 누르면 오삼사오오사 이런 식으로 숫자가 뜹니다. 이 수식이 의미하는 것은 지정한 영역에서 각각의 셀이 몇 번씩 반복되었는지를 숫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 앞에 있는 오라는 숫자는 씨삼 셀이 됩니다. 씨삼에서 씨이십이 셀까지 영역 중에서 서울이라는 값은 다섯 번 반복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오는 삼이라는 숫자는 씨사 셀에 들어있는 부산이라는 값이 세 번 반복되었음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숫자는 씨오 셀에 들어있는 대구라는 문자열이 세 번 반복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씨삼에서 씨이십이 셀까지의 각각의 이 셀이 몇 번 반복되고 있는지 그 숫자를 표현해 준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일 나누기 이 숫자가 들어있는 괄호 부분까지 범위를 지정한 다음 에프 구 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영 점 이, 영 점 삼삼삼, 영 점 이오 이런 식으로 숫자가 나타나죠. 이 부분은 컨트롤 G키를 누르면 직전 상태로 돌아갑니다. 일이라는 값을 오, 삼, 사, 오 각각의 숫자로 다 나눠줍니다. 이렇게 하면 지정한 범위 중에서 몇 번 나왔는지 그 나온 횟수를 일로 나눠 주었기 때문에 소수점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에프 구 키를 누르면 자, 일 나누기 오 했기 때문에 영 점 일이 되었고 일 나누기 삼을 했기 때문에 영 점 삼삼삼삼, 그리고 일 나누기 사를 했기 때문에 결과값은 영 점 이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각각의 결과값을 sum product 함수를 이용해서 합계를 구하게 되면 자, 범위를 이렇게 주고 에프 구 키를 누르면 육, 다시 말해서 지정한 영역에서 고유한 값은 여섯 개가 있다라는 결과값을 구해줍니다. 컨트롤 G키를 누르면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가 있죠. 이에스씨 키를 눌러서 원래의 수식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count if 그리고 지역 지역 이렇게 count if 함수의 인수로서 범위에 해당되는 부분도 중복값이 들어있는 이 지역이라는 부분, 그리고 조건에 해당되는 인수 부분도 중복되는 값이 들어있는 지역, 이렇게 적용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결과값을 일로 나눈 다음에 sum product 함수를 이용해서 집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심화과제의 경우에는 함수에 대해서 익숙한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도전과제로 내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잘 이해가 되지 않아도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에 해당되는 이 내용들만 잘 이해해 두셔도 이번 강의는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엑셀에서 조건을 부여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counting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엑셀에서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는 대표적으로 count라는 함수가 있었습니다. count 함수는 지정한 영역에서 숫자 값을 구해줍니다. 그런가 하면 count all, 줄여서 count A 함수는 숫자뿐만 아니라 문자, 공백 같은 모든 값을 구해줍니다. 특정한 조건을 부여해서 개수를 구하는 함수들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count if 함수가 바로 그 함수였습니다. count if 함수는 단일 조건, 즉 조건이 하나인 경우에만 개수를 구해줍니다. 반면에 count ifs 함수는 여러 개 조건이 있는 경우에도 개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unt blank라는 함수도 있었죠. 이 함수는 지정한 영역에서 공백값이 몇 개 있는지를 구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함수를 잘 이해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심화 과제로서 지정한 영역에서 고유한 항목이 몇 개인지를 구해주는 수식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이때 사용한 함수는 sumProduct 함수와 COUNTIF 함수를 조합해서 사용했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고 육 번에 해당되는 사항은 나중에 좀 더 실력이 쌓였을 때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